네, 간병에 효자 없다라고 얘기하는데 간병하는 가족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재정적인, 재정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주변의 시선이나 또 이거 신경적인 스트레스 그리고 내부적인 불화 때문에 상당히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하물며 본인 자, 자신인 노인분들은 어떠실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보건복지부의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국의 노인들이 다른 나라의 노인들보다 훨씬 더 빈곤하고 우울하고 또 건강하지 못하다는 어, 결과를 보면 그것을 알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앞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더 이상 개인의 문제로 볼 것이 아니라 사실은 국가적인 그리고 사회 문화적인 변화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더 관심을 갖고 어, 이 자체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육십 대, 칠십 대의 노인들은 고생을 가장 많이 하신 어르신들이잖아요. 저희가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될 텐데 지금 많이 생각을 하고 계신 게 정말 지금까지 내가 왜 이렇게 억척같이 살았을까라는 좀 후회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좀 늘어가고 있고, 특히 노인 우울증이 젊은 사람들의 우울증보다 자살률이 다섯 배 정도 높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우리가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어, 주변 환경이 그렇지 못한 부분들, 사회적인 고립들, 그런 부분이 자살을 좀 부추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네. 음. 음. 네.
저희 어머니들도 같은 그 사례를 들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드는 게, 저희 친정어머니도 지금 이제 일흔에 가까워지셨고 저희 시어머님이 이제 여든에 가까우신데 어, 용돈을 저희는 좀 드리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빈곤과는 상관이 없을 수 있지만 용돈을 드려도 그걸 쓰지 못하시는 게 병원비 때문이거든요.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냥 방문해서 진료하는 비용, 왜 이렇게 아픈지 모르겠다 하면서 상당히 미안해하시는 것도 많잖아요.
음.
거의 용돈의 반 이상을 거의 그 병원비로 쓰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용돈을 받지 못하는 노인들은 그 병원에 간다라는 그 비용 자체의 부담이 엄청나게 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지금 말씀이시고요.
네. 예, 여성 노인 빈곤율이 남성보다 한 오 퍼센트포인트 조금 높다고 하는데 아마 그 요인도 있을 것 같고, 사실은 여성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돈이 더 많이 필요한 사람들인데 어, 그 수입원이 없다라는 것은 예전부터 경제적인 어떤 독립을 해본 적이 없던, 사실은 지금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에 대해서는 저희에 대한 책임도 좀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예. 음. 음.
그때 어른들 같은 경우는 저희 교육시키는데, 왜냐하면 그분들이 배우지 못하셨기 때문에 자식에 대한 교육열이 있어서 거기에 거의 쏟아부으셨고, 그다음에 저희가 또 시집가고 장가갈 때 뭔가 챙겨주셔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기존에 모아놨던 그 모든 돈을 그냥 다 쓰셨던 부분들이 있었던 게, 사실 지금의 저희들이 이십 년 후에 또 삼십 년 후에 무언가가 생길 때와 지금 현 노인분들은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렇죠.
사회적인 시스템이 있지 않았던 시절이었죠 말이죠. 사실은 우리가 나가서 교육을 받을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무언가 경제적 활동을 할 수 없었던 시절에 사셨던 분들, 그렇기 때문에 국민연금이라던가 연금이라는 것을 가입해서 그 남자분들이 받으셨던 그 연금제가 없었죠. 저희는 무임금으로 일을 하고 계셨던 노인분들이라는 겁니다. 좀 저희가 좀 본받아야 될 조금 사회적 시선을 좀 바꿀 수 있는 아까 공동체에서 시작했던 사례를 좀 하나 들어드리고 싶은데요.
음. 네. 네. 예, 해외 사례 좀 얘기해 좀.
예, 일본에서 지금 현재 유일하게 경로의 날이라는 것을 지정해서 국가 공휴일로 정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현재 이제 구월 셋째 주 월요일을 경로의 날이라고 해서 모든 그 국가적인 행사도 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들이 함께 이제 연휴로 그 노인들과 여행을 갈 수 있다라는 것들.
음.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빈곤이라던가 어려움 중에 아까 저는 정신적인 부분, 사회적 고립, 혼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정말 어렵게 사셨던 어르신들인데 그 부분에 대한 그 케어, 경로 사상이 다시 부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저희가 준비를 해보니까 어, 우리나라에서도 노인의 날이 제정이 됐어요.
네. 음.
그래서 시월 이일이 노인의 날로 제정이 됐고 사실 시월 한 달 내내 노인들을 보호해야 되는 달이다라는 것이 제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그걸 너무 모르고 있거든요.
음. 바로 다음 달이네요. 예.
그래서 저희에게 좀 정보를 좀 많이 주시고, 사실 지하철 타면요, 요즘에 어린아이들이, 청소년들이 어른들을 위해서 자리를 양보하는 것을 아주 많이 보기가 어려워진 게 현실입니다.
네. 음. 음.
그리고 또 뭐 정보도 상당히 좋긴 한데 이십 년 후면은 직장인 두 명이 노인 한 명을 먹여 살려야 된다라는 정보.
음.
그러니까 좀 옳지 않은, 물론 그 한 명의 그 부양하는 연금을 더 내야 된다라는 사실은 있는데 부담을 주는 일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음. 알았습니다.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수많은 제도와 많은 제도들이 생겼어요. 제가 원하는 바는 국민으로서 국가에서 행정이 알려질 수 있도록, 우리 노인분들이 그 행정이 어떤 것들이 있고 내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알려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음.
우리 사회 문화적으로는 우리 스스로가 경로우대 사상을 다시 한번 되살려보고 그 어르신들을 좀 바라보는 시선을 좀 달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알았습니다. 네. 아.